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NSN05035라는 닉네임을 쓰시고 계시는 다이아몬드 솔저 피드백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에임이랑 궁 타이밍을 <laughs> 빼고 피드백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에임이랑 궁 타이밍 빼면은 거의 뭐 피드백이 반토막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보내주신 메일을 읽어보니까 솔저 궁은 제가 볼 때 썩어서 그냥 공포궁이나 1인궁만 쓰거든요 라고 이제 써주셨는데, 이런 <laughs> 활용 방법 자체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제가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직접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은 리장타워고요. 전 시즌에 비해서 이제 쟁탈전에서는 이제 총 3판, 최대 3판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비교적 게임이 빨리 끝나니까 최대한 많은 것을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상대방은 파라, 파르시에다가 라인하르트. 상대방이 라인하르트가 나오게 되면은 솔저로서는 계속해서 이제 뒤에서 이제 딜링을 해줘야 되는데, 뭐 방벽을 깬다든지 아니면 위에 날고 있는 파르시를 이제 때린다든지. 근데 우리 팀에 윈스턴이 있다 보니까 윈스턴이 계속 앞에서 흔들어주면은 라인하르트가 쉴드를 꺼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를 이용해서 이제 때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방금 트레이서가 자리야 쉴드 받고 들어오는 거 그런 거는 이제 쉴드를 때려주면 안 됩니다. 우리 라인하르트가 저런 식으로 <laughs> 장렬하게 전사를 하고요. 그리고 에임을 할 때는 웬만하면 상대방의 헤드를 노릴 것. 뭐 상대방 딜러나 힐러 같은 애들은 비교적 때리기가 많이 힘들지만 탱커 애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헤드 판정이 넓다 보니까 솔저로서는 굉장히 때리기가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라인하르트라든지 상대방 자리야 같은 이제 탱커들을 때릴 때는 웬만하면은 헤드를 많이 맞추시는 게 궁을 채우기도 훨씬 쉽고 상대방한테도 훨씬 위협적인 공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저의 또 다른 꽃이라고 볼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스킬 중 하나가 이제 나선 로켓인데, 로켓을 계속 이런 식으로 좀 낭비하고 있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한 번도 상대방을 제대로 타격을 못 준 것 같은데, 처음에 직격을 맞추기가 굉장히 좀 많이 힘드시다면은 땅 쪽이나 아니면 벽 쪽을 쏴서 스플래시 데미지를 노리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미 많은 아군들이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다시 뺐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목표를 포착.
아, 여기서 <laughs> 궁을 써버리게 되면은 이게 어떤 식이냐면은 상대방 메르시는 그냥 부활 하나, 일반 스킬 하나 뺐는데 거기에 궁으로 대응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트레이드가 안 좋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우리 메르시까지 부활이 빠졌고 이때 소리방벽 받으면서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지금 가만히 보면은 계속 포지션 한 가지 포지션을 못 잡고 이것저것 이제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 이러면서 생기는 딜 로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를 먼저 잡아서 상대방이 들어오는 이제 경로에 딱 붙어갖고 한 명만 이제 포커싱을 해서 때리면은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데 여기 포지션을 잡아야 되나 저기 포지션을 잡아야 되나 계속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한 명을 진득하게 이제 포커싱을 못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그래서 상대방한테 좀 적정의 데미지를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오른쪽에 미리 자리를 잡고 데미지를 이렇게 딜링하니까 훨씬 상대방한테 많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죠. 아까부터 이런 식으로 했었으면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주었을 텐데 지금도 이게 솔저가 좋은 이유가 맥크리에 비해서 이제 선호하시는 사람들의 이유가 기동성이 빠르다 보니까 포지션의 이동이 굉장히 빨라요. 맥크리는 왜냐면 뚜벅이기 때문에 한번 상대방이 도망가거나 아니면은 우리 아군들의 포지셔닝이 바뀌게 되면 거기에 이제 따라가는 속도가 느린데, 솔저는 이제 달리기 능력 때문에 포지셔닝이 훨씬 이제 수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어딜 도망간다고 하더라도 빨리 달리기로 솔저 자신한테 유리한 포지셔닝을 빨리 잡아서 상대방을 이제 위협적으로 몰아붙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지금 그런 달리기의 이점을 하나도 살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제보자의 솔저를 보는 느낌이 우리 팀은 돌진 조합인데 맥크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막 우리 팀은 트레, 겐지, 뭐 윈스턴 조합으로 막 앞에서 막 놀고 있는데 그 맥크리가 그 속도를 못 따라가고 막 뒤에서 우왕좌왕하다가 죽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까 이제 궁을 쓰는 모습도 제가 봤었는데 왜 제보자분이 이제 영상을 제보하시면서 솔저 궁은 쓰레기 궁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모습이 왜 나왔는지 이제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라운드는 이런 식으로 해서 패배를 했고요. 다음 라운드를 한번 지켜보면서 나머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지셔닝은 이제 피드백을 해드렸으니까 궁을 쓰는 타이밍, 아 뭐 이거 피드백 하지 말라 했는데 내가 피드백 해갖고 막 욕먹는 거 아니야? 그래도 솔저는 맥크리 같은 히트스캔 영웅인 맥크리보다 좀 나은 점이 있다면, 맥크리는 진짜 막 정밀적인 조준으로 우선순위를 딱 세워서 만약에 뭐 내가 메르시가 죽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메르시는 무조건 죽일 수가 있어야 돼요. 뭐 어디 있든지. 근데 솔저는 뭐 그런 우선순위가 있기는 하지만 만약에 우선순위를 세우고 막 한 명 한 명씩 다 잘라주면 굉장히 좋은 플레이긴 하겠지만 뭐 그렇게 맥크리만큼 중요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앞에 있는 탱커라든지 뭐 메르시, 뭐 딜러 다른 애들이 뭐 좀 짜증나는 애들이 있으면 앞에 있는 애들만 때려줘도 궁게이지를 빨리 채워서 궁으로 나머지를 이제 정리하면 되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메르시 잘라주는 플레이는 정말 좋아요. 뭐 솔저야 죽으면은 뭐야, 메르시가 없네요. 아 3딜이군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메르시를 잘라줘도 뭐 큰 이점은 없는 거죠. 이렇게 이제 투탱에다가 one heal 조합이게 되면은 뭐 여타 히트스캔 영웅들처럼 어쩔 수 없이 라인하르트랑 친구 먹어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트레 잘라줘도 이미 많은 수의 영웅들이 힐이 부족하다 보니까 다 잘려서 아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로켓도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만약에 로켓을 상대방한테 직격타 시키는 거를 아직 잘 못하겠다 싶으면 차라리 탱커한테 이제 쏘는 연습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바닥에 맞추는 연습을 해서 바닥이나 벽에 이제 맞춰서 스플래시 데미지를 줄 수 있을 만큼 많이 줄 수 있을 만큼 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궁게이지도 빨리빨리 차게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총이 쉬면 안 돼요. 계속해서 이제 발사를 해서 상대방을 이제 견제를 시켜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궁게이지를 빨리 채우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솔저 궁만큼 중요한 궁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솔저 궁은 진짜 상대방 한 명을 이제 마크할 때 굉장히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뭐 상대방이 어디 있든지 어떤 무빙을 치든지 무조건 데미지를 이제 박아 넣어줄 수 있는 그런 궁이라, 만약에 상대방에 이제 좀 위협 대상이 있다, 만약에 뭐 메르시가 너무 뭐 잘해서 부활을 계속 시켜준다 이러면은 메르시한테 궁을 써버려갖고 뭐 1인궁이든 2인궁이든 이제 잘라줄 수가 있고, 상대방의 탱커가 만약에 죽어있다든지 아니면 쉴드가 없다든지 하면은 그냥 그야말로 이제 프리 딜링이기 때문에 어떤 이제 상대를 때려도 굉장히 이득인 궁이 바로 솔저의 궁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뭐 파라랑 자리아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걸 보면은 제보자분도 계속 다리에서 움찔움찔 거리는 거 보니까 아, 이건 들어가면 위험하겠다라는 판단이 되신 것 같은데, 이럴 때는 그러면은 과감하게 저런 위험한 포지션을 갈 필요가 없거든요. 오른쪽도 있고 다른 루트가 이제 많은데 굳이 이런 데를 이제 파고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리를 계속해서 쐬주고 있습니다. 뭐 디바가 예전만큼 매트릭스를 막 4초 동안 계속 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도 아나는 또 죽었고요. 지금 아군들이 궁이 많은데 아까 자리아도 궁이 있었고, 자 겐지도 궁을 쓰는데, 저 솔저 궁은 어떤 식으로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리려 했지만 제보자분이 쓰고 있는 이 궁 활용법을 가만히 보다 보면은 제가 솔저 강좌를 쓸 때 정말 하지 말라고 표본으로 <laughs> 쓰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못된 활용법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지금 솔저 궁은 이제 상대방을 한 명을 딱 집중을 해서 계속 공격을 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자리아를 궁으로 계속 때리고 있었는데 자리아가 에너지가 많든 적든 계속해서 자리아만 때려서 꼭 죽일 수는 있어야 되거든요. 솔저 궁도 궁은 궁이다 보니까 이게 많이 때린다고 해서 다시 뭐 궁 차징이 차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게 상대방한테 어떤 방식으로든 위협적인 궁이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솔저의 궁이 이제 흩뿌려지다시피 이제 뭐 옆에 있는 애들 계속 나눠서 때리게 되면은 어차피 그거는 힐을 채워서 다시 이제 살려낼 수가 있거든요. 맥크리 궁처럼 뭐 한 번 차징이 돼서 빵 써버리면 한 번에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인 데미지 딜링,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박아넣을 수 있는 데미지 딜링이 있어야 되는데 막 얘 때렸다 쟤 때렸다 이러면은 궁을 쓰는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궁을 쓰는 것을 피해야 될 때 상대방 라인하르트의 쉴드가 막 꽉 차 있다든지 뭐 거의 에너지가 다 달아갖고 금이 다가 있는 상태에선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뭐 상대방 디바, 뭐 자리야 이런 애들이 스킬 쿨 타임이 다 돌아서 언제든지 스킬을 쓸 수 있을 때 그때는 절대 쓰면 안 되고, 궁을 활성화를 시켰을 때 달리기 버튼을 쓰든지 뭐 아니면은 포지셔닝을 어떻게 뭐 빨리 잡아서 상대방이 이제 내가 마킹을 하고 있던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 뭐 도망을 가든지 계속 따라 붙어주면서 걔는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아니면은 뭐 얘는 내가 지금 궁으로 무조건 잡을 수가 있다, 얘는 뭐 도망가지도 못하고 뭐 파라같이 막 공중에 떠 있으니까 얘는 무조건 죽일 수 있다라는 애를 집중적으로 마크를 해줘서 한 명씩 한 명씩 잘라주는 것만으로도 솔저의 궁은 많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피드백을 정리를 해봅시다. 자, 제일 먼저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달리기를 적극 활용을 해서 포지션을 빨리 잡아라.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딜 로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어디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 그거는 뭐 대충 아시는 것 같은데, 그 포지션을 이제 빨리 잡아서 우왕좌왕하지 말고 때릴 수 있을 만큼 제일 많이 때리는 게 그게 이제 궁도 빨리 채울 수 있는 방법이고 상대방한테도 굉장히 좀 위협적인 그런 플레이거든요. 그러니까 포지션을 못 잡아서 계속 우왕좌왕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줄이는 게 제일 급선무인 것 같고, 두 번째, 나선로켓. 나선로켓이 약간 좀 많이 걸려요, 저는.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끔 연습을 해야 돼요. 그게 만약에 뭐 처음에는 어렵다면은 땅바닥이나 아니면 벽을 맞추는 연습을 하든지 아니면 탱커한테 쏘는 연습을 해서 정확도를 높이셔야 됩니다. 아까 막 계속 막 공중에 막 흩뿌리고 이래갖고 거의 뭐 무효화되다시피 그냥 낭비를 많이 하시던데, 최대한 이런 버릇을 고치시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로켓도 쿨 타임이 돌 때마다 계속해서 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에임은 항상 머리로. 뭐 딜러나 서포터, 힐러들한테도 이제 머리를 쏠 수 있게 되면은 그거는 굉장히 좋은 거고, 그게 안 되더라도 탱커는 머리를 쏠 수 있게끔 연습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쉬지 않고 계속해서 누구라도 때려갖고 궁을 빨리 채워라. 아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릴 때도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궁을 쓸 때는 흩뿌리듯이 이제 쓰지 마시고 한 명의 대상한테 집중적으로 꽂아 넣어야 돼요. 얘 때렸다가 쟤 때렸다가 이러면은 그냥 그거는 루시우 힐만 받아도 바로 채워지거든요. 그 데미지 하나에 한 발에 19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강력하진 않아요. 그 제보자분이 메일에 쓰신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한 명한테만 집중적으로 꽂아 넣어야 되는 그런 의식적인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닉네임 NSN05035를 쓰시는 다이아몬드 솔저분의 게임 플레이를 피드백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